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. 자, 미지수가 x, y로 두 개가 있고 각각의 차수가 1차인 그리고 등호가 있는 이 등식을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랍니다. 그래서 5x-2분의 3y는 6 같은 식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됩니다. 자연수 xy에서 x 플러스 y는 4를 만족하는 값을 구해보면 x가 1일 때 y가 3, x가 2일 때 y가 2, x가 3일 때 y가 1 모두 3개의 쌍이 나오고 이 세 쌍 모두를 1차 방정식의 해라고 합니다. 이 해를 모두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해는 x는 얼마, y는 얼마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되고 두 개를 묶어서 순서쌍으로 표현해도 됩니다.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함께 묶어서 쓰는 것을 연립한다고 얘기합니다. 그럼 자, 이것을 만족하는 해에는 1,4, 2,3, 3,2 등이 있을 수 있고, 자, 밑에 식을 만족하는 해로는 1,2, 2,3, 3,4 같은 해들을 가집니다. 이때 위의 식도 만족하고 밑에 식도 만족하는 이 공통인 해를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 공통인 해를 구하는 걸 연립방정식을 푼다라고 말합니다.